오늘은 우리가 마가복음 12번째 시간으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 모두는 각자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와 그리고 그 삶의 방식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각자 각자가 다 다릅니다. 교회 안에 그 다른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다름과 다름이 모여 하나 되어 주님의 몸을 이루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나와 다르다라는 걸 인정하는 데서부터 신앙생활이 시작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다르다는 말과 틀리다는 말을 좀 혼용해서 사용하다 보니까 다른 것이 틀린 것이라고 착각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다른 것과 틀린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나와 다르다고 해서 틀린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날의 사람들은 이 신앙의 생활뿐 아니라 사회에서도 그렇고 다른 사람과 나와의 이야기 속에서 말이 통하지 않는다. 내가 이런 의견을 가지고 있는데 상대방이 저런 의견을 내면 그 사람은 나와는 같이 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아니에요. 분명히 우리는 얼굴 생김새가 다른 것처럼 생각도 다를 수 있고 의견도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수용해서 하나로 만들어가는 일을 하지 않고 나와 의견이 같지 않으면 내 적이거나 나랑 틀린 사람이거나 그런 식으로 굉장히 이렇게 균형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폐쇄적이에요. 폐쇄적이고 다른 사람들을 수용할 줄 모르고 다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할 줄 모르고 그냥 내 말과 내 생각만을 막 이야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주님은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온전함을 향해 나아가면서 잊지 말할 것은 우리의 믿음의 지경이 넓어진다는 것은 다른 사람을 수용할 수 있는 수용성이 넓어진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믿음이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로마서 14장을 보면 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세요. 고기를 먹는 문제, 모든 것을 먹는 사람과 그리고 채소만 먹는 사람 둘 다 주님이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고기를 먹는 사람 쪽과 채소를 먹는 사람 쪽 서로 업신여기거나 서로를 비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다른 의견을 비판하지 말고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당신은 채소만 먹느냐? 그럼 채소만 먹어라. 나는 고기만 먹겠다. 그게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의 사람들은 그걸 굉장히 큰 문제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왜 고기를 먹지 않느냐? 고기 안 먹으면 안 된다 그러고 이쪽은 고기 먹으면 잘못된다 그러고 어느 쪽이 옳습니까?
둘 다 옳아요. 잘못된 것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이 세상 무너지는 문제인 줄 알고 엄청나게 싸우는 경우가 많아요. 다른 거예요, 그냥. 체질적으로도 다르고 음식적으로도 다른 것뿐이에요. 잘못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걸 못 견뎌하고 그것을 이렇게 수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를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는 굉장히 폐쇄적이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폐쇄적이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절대 폐쇄적이질 않아요. 진리에 있어서는 어느 누구와도 타협할 수 없지만 진리의 문제가 아닌 것에 있어서는 어느 것이든 기독교는 누구에게든 열려 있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진리의 문제가 아니라면. 오늘 본문 18절에 보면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었다 그랬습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이 금식하고 있었다. 그때 사람들이 와서 예수께 말하였다 그랬는데 마태복음 9장 14절을 보면 그랬어요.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때가 언제냐면 금식하는 절기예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금식하는 절기는 레위기에 보면 7월 10일 대속죄일 날 하나님께서 금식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몸을 괴롭게 하며, 이유는 하나예요. 그들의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깨닫게 하시기 위하여 금식하게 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그 금식하는 절기가 왔는데 이 요한의 제자들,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지금 이 신앙의 목적 아니면 신앙의 바로미터는 뭐냐면 금식입니다. 금식을 하느냐, 금식하지 않느냐. 금식에 목숨을 거는 거죠. 금식하는 사람 입장에선 금식을 목숨을 걸면 금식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경건한 사람이고, 금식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경건하지 않은 사람. 그렇게 금식이 신앙의 바로미터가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새벽 예배를 나옵니다. 그러면 새벽 예배에 목숨 거는 사람은 새벽 예배에 나오면 믿음이 좋은 사람, 새벽 예배 안 나오면 믿음이 안 좋은 사람. 어떤 사람은 또 봉사를 열심히 합니다. 그러면 봉사하는 사람은 믿음 좋은 사람, 봉사하지 않는 사람은 믿음 안 좋은 사람. 우리는 그런 식으로 자꾸 신앙의 어떤 잘못된 기준을 세워놓고 그것에 따라서 믿음이 좋고 믿음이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서로가 다 다르요. 서로가 경제적인 활동이나 아니면 생활적인 활동이나 여러 가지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것 하나 가지고 그 사람이 믿음이 좋다 아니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나는 이 부분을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어도 저 사람은 저쪽 부분을 헌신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다름을 인정하고 그 다름이 함께 모여 연합하여 하나가 되는 거지, 다 같은 부분으로 함께 되어지면 교회가 한 몸이 될 수 없잖아요. 다 손만 있으면 어떡합니까? 발도 있어야 하고 귀도 있어야 하고 코도 있어야 하고 각자가 다른 건데 그걸 수용하지 못하면 하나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전에 그래서 이 우스갯소리로 어떤 목사님께서 예화를 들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어떤 교회에서 철야 기도를 하는데 산기도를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산기도를 가서 산에 가서 막 철야로 기도를 하고 있는데 한참을 기도하다가 12시쯤 돼서 눈을 떠서 주변을 보니까 사람들이 다 잠을 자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하나님한테 그랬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 우리 교회는 이래서 문제라고. 누구도 하나 철야 기도하는 사람이 없고 다 잔다고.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깨어 기도해야지. 와, 그렇게 하나님께 불평을 막 하면서 기도를 했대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러셨대요. 그럴 거면 너도 자라. 그럴 거면 너도 자라. 불평 그만하고 자라는 거예요. 불평할 것 같으면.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오해하게 되면 자꾸 그런 식으로 곡해하고 오해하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 본문에 이 요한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왜 우리 금식하는데 너희들은 금식하지 않느냐? 주님이 그럼 뭐라 그러겠어요? 너희도 금식하지 말아라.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자꾸 사람들은 그걸 공식화해서 이걸 해야만 된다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사야 58장에 보면 주님께서 금식에 대해서 이야기하시죠. 우리 이사야 58장 한번 내가 보겠습니다. 이사야 58장 3절입니다. 이사야 58장 3절. 구약성경 1038페이지입니다. 1038페이지 이사야 58장 3절입니다. 이사야 58장 3절. 우리 3절부터 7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1038페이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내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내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 하는 것이 아니냐? 이것이 어찌 내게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느냐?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느냐? 여호와의 날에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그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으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내 골육을 피하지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하나님께서 여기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뭐라 그러세요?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어주는 것, 그것이 참된 금식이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주린 자에게 양식을 나누어 주고 유리하는 빈민을 집으로 들이며 헐벗은 자에게 입히며 골육을 피하지 아니하며. 그 말은 뭐예요? 그런 연약한 사람들에게 동병상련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 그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 그것이 뭐예요? 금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안에 주님의 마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금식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지체들, 아픈 지체들을 보면서도 내 마음이 그들을 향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없다면 그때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금식해야 되는 거예요. 금식은 내 소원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 밥 안 먹는 게 금식이 아닙니다. 금식은 내 안에 주님의 마음이 없는 것 때문에 괴로워하면서 하나님께 금식하며 하나님 내 안에 주님의 마음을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하는 게 금식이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은 이 금식이 전혀 성경에서 말하고 있지도 않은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서 그냥 마치 자신의 소원이나 이루고 뭐 하기 위해 금식하는 것처럼, 그러다 보니 사람이 그런 마음으로 금식을 하니 어때요? 사람이 밥 안 먹으면 배고픕니다. 배고프면 예민해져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예민하니까 서로 다투고 악한 주먹으로 치고 조금만 뭐 해도 그래요? 막 화를 내고 막 그러는. 그럼 어떡하라고요? 그냥 밥을 먹으라고요. 그럴 거면 금식하지 말라고요. 금식이 뭔지를 모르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금식. 그러니까 뭐예요? 나도 괴롭고 옆에 있는 사람도 괴롭게 하는 거예요. 그건 금식이 아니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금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구약시대에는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7월에 대속죄일 날 금식하는데, 이 사람들이 이 바벨론 포로기에 끌려가서 그 포로 생활을 70년을 하면서 괴로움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 어떻게 했냐면 5월과 7월에 금식을 하고, 스가랴 8장 9절에 보면 4월과 5월과 7월과 10월에 1년에 4차례나 금식을 해요. 그리고 누가복음에 보면 세리와 그리고 <clears throat> 바리새인이 함께 기도를 할 때 바리새인이 뭐라 그래요? 나는 일회에 2번이나 금식하며 그랬어요. 그 말은 뭐냐면 일주일에 이틀은 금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식을 얼마나 많이 하겠습니까? 그러면서 그걸 뭘로 생각하냐면 그걸 신앙의 기준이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스가랴 8장 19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가 되게 하리라. 너희의 금식을 변하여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가 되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 19절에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19절로 돌아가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18절에 요한의 제자들이 왜 금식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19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아멘. 그게 뭐예요? 스가랴 8장에 말씀하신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가 되게 하리라, 그 말씀이에요. 금식을 변하여, 왜요? 금식을 처음 하나님이 명하신 게 뭐라고요? 대속죄일날 죄를 속할 때 그들이 그들의 죄가 얼마나 고통스럽고 괴로운 것인지를 깨닫게 하기 위해 금식하게 하셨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오셔서 그 죄를 뭐 하셨어요? 해결하여 주셨다고요. 그 죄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셨다고요. 그래서 뭐 했어요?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이 있게 하리라. 그러니 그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뭐 한다고요? 금식하는 게 아니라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을 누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신랑과 함께 하지 않으면 20절에 뭐라 그러세요? 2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아멘. 신랑을 빼앗길 때에는 뭐하라? 금식하라. 이사야 58장에 뭐라 그러셨어요? 내 이웃에게 그 마음을 동하라. 그게 뭐라고요? 그것이 바로 신랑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내 안에 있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참된 금식이요. 근데 그게 없으면 그때 뭐하라? 그 마음을 빼앗겼으면 그때 금식하여 그 마음을 회복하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과 함께 할 때에는 금식하는 게 아니고 기뻐해야 될 때인 거예요. 은혜를 누려야 될 때인 거예요. 근데 내 안에 주님의 마음이 없고 그 은혜가 없고 하나님의 사랑이 없을 때 금식하여 그걸 회복하라. 주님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금식의 기준은 뭐예요? 지금 여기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금식의 기준은 신랑이에요. 신랑이 금식의 기준이에요. 신부된 우리에게 신랑이 있느냐, 신랑이 지금 없느냐, 그것이 금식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가 은혜에 충만하지 않고 성령에 충만하지 않을 때, 내 안에 주님의 마음이 없을 때 우리는 금식하며 그 은혜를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 금식 이야기를 하시면서 유명한 비유 두 가지 하시는 거예요. 생배 조각을 낡은 것에다가 기어 놓을 수 있겠느냐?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생배 조각이 끌어들여서 낡은 것을 더 헤어지게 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새 포도주를 낡은 부대에 넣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요? 새 포도주는 발효되면 이게 팽창하거든요. 그럼 낡은 부대에 넣으면 이게 이 낡은 부대가 이 늘어나는 신축성이 없어진단 말이에요. 굳어지니까. 그러면 이게 팽창하면 터져버려요. 그러면 부대도 못 쓰고 포도주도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된다. 이건 세상 사람들도 많이 인용하는 말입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지 새 포도주를 낡은 부대에 넣으면 깨져버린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낡은 부대가 뭐겠어요? 이 율법주의에 속해 있는 금식이라고 하는 것이 인생의 기준이 되어 있는 이런 사람들이 뭐예요? 낡은 부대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율법적 사고방식에 갇혀서 율법이라고 하는 것에 갇혀 있는 사람들. 그래서 무엇인가 하나를 하고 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잘못된 생각에 갇혀 있으면 거기에 복음을 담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터져버리는 거예요. 터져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그 새 부대라는 말이 뭐겠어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말하는 것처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 새 것이 되어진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이 뭐야? 담겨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신축성이 생기는 거예요. 수용성이 생기는 거예요. 얼마든지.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에도 보면 내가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처럼, 율법 없는 자에게는 율법 없는 자처럼 뭐 그러면서 이야기를 막 하잖아요. 왜요? 내는 원래 율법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에게는 율법 없는 자처럼 대하며 이방인에게는 이방같이 대하며, 왜요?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할 수 있게 하기 위하여. 그렇게 우리가 얼마든지 주의 진리의 문제가 아닌 것에 있어서는 세상 사람들을 받아줄 수도 있고 수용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들이 진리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지 않고 나의 어떠한 하나의 기준을 세워놓고 이건 절대 진리야 라고 생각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돼요? 그게 바로 낡은 부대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 부대를 거기에다가 하나님의 진리를 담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오시면 우리에게 하시는 일이 뭡니까? 요한복음 16장 13절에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면 뭐 하실 건데요? 요한복음 8장 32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그래서 갈라디아서 3장 10절에는 그랬어요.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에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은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식에까지 새롭게 되어짐을 받아서 새 사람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사도행전에 보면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고넬료 집에 보내실 때 그 고넬료 집에 보내기 전에 베드로가 지붕에 올라가서 기도할 때 하나님 환상 중에 레위기 11장에 부정한 음식들을 이 보자기에 넣어서 하나 가득 주시면서 먹으라 그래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못 먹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먹으라는데 베드로는 못 먹겠다는 거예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구역적 지식을 가지고 뭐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세 번이나 하나님께서 먹으라 그러는데 못 먹겠다고. 하나님 뭐라 그래요? 내가 정하다 한 것을 네가 부정하다 하느냐? 그러시잖아요. 우리들도 그럴 수 있다니까. 얼마든지 그럴 수 있어요. 베드로가 그때 성령을 안 받았을 때입니까? 아니요. 받았을 때예요. 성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사고방식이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다고요. 우리 안에도 그래요. 예수를 믿었지만 여전히 변하지 않는 사고방식이 갇혀 있을 수도 있고요. 예수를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가 세운 기준에 그것을 신앙의 바로미터인 것처럼 생각할 때도 있어요. 근데 주님은 그걸 뭐 하신다고요? 깨트리신다고요. 깨트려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우리를 자꾸 진리 가운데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뭘 주세요? 자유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함을 가지고 주를 뭐하게 하세요? 기쁨과 즐거움으로 섬기게 하시는 거예요. 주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 봉사하며, 내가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을 때 내 스스로 누가 하라 하지 말라가 아니라 내 스스로 하나님 앞에 금식을 해서라도 주님의 마음을 회복하기 위해 기도하며, 그래서 신앙이 성령이 오시고 주의 영 안에서 자유함을 얻게 된 사람은 신앙생활이 어떠냐면 기쁨과 즐거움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괴로움과 힘듦으로 어쩔 수 없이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괴로워져요. 그러면 나도 힘들고 다른 사람도 힘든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자꾸 나도 힘드니까 물귀신 작전을 쓰는 거예요. 너도 좀 죽어봐라. 그리고 좀 막 하라 그러고 안 하면 막 뭐라 그러고 막. 그래서 그랬잖아요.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곳이지 무엇인가를 하고 하지 않는 문제에 있어서는 그건 차후의 문제예요. 은혜를 받고 나면 능동적으로 변하는 거예요, 사람은. 그래서 뭘 하라 하지 말아라고 하는 율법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 뭘 더 하지 못한 것에 대한 미안함과 하나님께 더 하지 못한 것에 대한 안타까움으로 주님 앞에 더 간절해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신앙인의 모습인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자꾸 다른 사람을 수용하지 못하고요. 나와 같아지지 않으면 저 사람은 틀렸다고 생각하고요. 받아들이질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는 다양성이 점점점 줄어들고요. 천편일률적으로 변하고요. 그리고 교회의 새로운 사람들도 그게 그쪽에 맞지 않으면 잘못된 사람인 것이 되어서 함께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들에게 주의 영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며 참된 진리 안에서 우리가 기쁨을 누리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 주님이 주시는 참된 즐거움을 누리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과 함께 그리고 이웃과 함께 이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져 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우리 안에서부터 가지고 있었던 이런 잘못된 생각들은 걷어내시고 정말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시면서 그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주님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더욱더 기쁨으로 나아오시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깊은 교제 속에서 누리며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